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가을이 물씬 무르익어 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 칸나와 다알리아 무료나눔이 오늘 택배를 보내게 됐네요. 지금 주소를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보내주신 분이 지금 제대로 보내주신 분이 여섯 분밖에 없어요. 한 분은 주소만 보내고 전화번호가 없고요. 참고로 요 아시다시피 우체국 택배는 전화, 상대방 전화번호가 없으면 택배를 받아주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지금 일곱 분이 주소는 보내주셨는데요. 지금 전화번호가 한 분이 빠졌어, 한 분이 빠졌고 지금 여섯 분만 어, 택배를 오늘 하게 됐네요. 어, 택배 받으실 분은 저희 노루모이센 유튜브 활동을 많이 해주신 분들인데요. 김인숙님, 경기도 강, 광주시, 양정숙님, 서울 성북구에 사시는 분, 그리고, 그리고 하얀목련 포항시에 사시는 분, 그리고 매매롱님, 대구시 수성구에 사시는 분, 김태수님, 경북 예천군에 사시는 분, 조원자님, 경기도 양평군에 사신 분은 이렇게 해서 여섯 분인데요. 어, 다른 분들이 신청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그 메일로, 어, 메일이나 쪽지로 주소하고 전번을 좀 보내달라고 매번 공지를 하고 했는데 아직까지 안 하신 분이 상당히 많으시네요. 그분들은 지금 이제 택배가 추워지면 이걸 보낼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내년에 칸나 다알리아 무료나눔을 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에 여섯 분은 전부 다 칸나하고 다알리아를 다, 어, 박스에 넣는데요. 다알리아 뿌리는 신문지로 다시 싸가지고 넣었으니까 개봉하실 때 잘 이렇게 개봉해서 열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다알리아 같은 경우는 흙 속에 묻어 놓는 게 좋답니다. 약간 수분기가 있는 화분 같은데 중간쯤 넣고 흙을 가득 채워서 너무 따뜻한 데 놔두면 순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요. 약간 얼지 않는 곳에 그렇게 보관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칸나는 박스에 신문지로 잘 싸가지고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 한 사, 오월경에 심으면 된답니다. 그때 돼서 노루모이센 또 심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서 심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다알리아 같은 경우는 올해 아시다시피 많은 지금 수확이 안 됐기 때문에 많이 썩은 못 넣습니다. 그래도 그 정도 잘 죽이지 않고 키우신다면은 아마 내년 가을쯤은, 가을쯤에는 충분한 양이 되리라 생각하네요. 택배는 착불로 해서 도착이 되니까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양 석보우체국에 찾아왔네요. 여기서 칸나와 다알리아 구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모이센티비 구독자분들이 신청하신 칸나와 다알리아 구근을 오늘 우체국에서 배송을 하게 됐네요. 어, 받아보시고 보관 방법은 노루모이센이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내년에 이쁜 꽃 많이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